순풍산부인과에 빠진 6살 소피아.
아빠 보고 싶어, 나도. 아니, 나 6살 아니야. 7살이야.
<laughs> 알았어. 소피아가 순풍산부인과를 엄청 좋아합니다.
나 같이 볼래. 같이 볼래.
<laughs> 레오도 보고 싶어?
나도 보고 싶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약간 소피아가 순풍산부인과의 미달이랑 약간 이미지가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laughs> 어? 소피아, 너랑 미달이랑 좀 닮은 것 같다?
안 닮았어.
어? 왜?
똑같이 안 생겼어.
하는 짓이 똑같아. 어? <laughs>
아빠 차박 안 갈 거야?
무슨 차박이야.
아, 왜? 가고 싶어!
<laughs> 오랜만에 나오는 속고장. <laughs> 야, 차박 갈 거면은 엄마한테 허락받아라. <laughs> 왜?
차박한도 소리 하네.
<laughs>
엄마 차박 가도 돼?
그래, 둘이 갔다 와. <laughs>
아, 싫어.
아니 근데 차박 조회수 30만 넘으면은 다시 가기로 했었잖아.
네.
로자 20?
얼마인데 다 조회수.
그 지금 한 35만인가 조회수 잘 나왔어 그거. <laughs> 어?
그래, 둘이 갔다 와. 재밌게 찍어.
어머니, 한 번만요.
<laughs> 회심의 일격 어머니. <laughs>
한 번만.
뭐라고? <laughs> 야, 토니까지 한 번만 이럽니다. 아.
어머니 한 번만 제발요.
<laughs>
엄마.
오늘은 짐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슈퍼스타 볼라구
어자.
앉아? <laughs> 다 카시트 했나요?
꾹꾹.
<laughs> 꼭꼭꼭.
아유. 아유.
자, 갑시다.
에레부야.
우리 공주 오늘 어디 갑니까?
네. 차박!
오늘 드디어 Sophia family 돌아온 차박입니다. <laughs>
그래 좋아.
아니, 근데 차박하기 싫은데.
아, 차박하기 좋아.
그러면은 뭐 <laughs> 뭐라고 또 레오야?
차박하기 좋아.
차박 좋아?
응.
오늘 그럼 차에서 잘 사람 누구야?
나.
그리고 오늘 우리 토니 생일 날인데.
깍깍.
오늘 5월 27일 막둥이 태어난 날입니다. 벌써 두 돌입니다, 두 돌. 토니 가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토니 생일이라서 차박하러 가는 겁니까?
음,
<laughs> 억지로 가는 겁니까?
네.
<laughs> <laughs> 아니, 오늘 토니 생일인데 뭐 솔직히 할 것도 없고 또 저희 차박 컨텐츠를 또 기다려주시는 구독자님들 계신데 날씨가 더 더워지면은 또 진짜 개고생이니까 날씨가 좀 선선할 때 다녀오려고 토니 생일 겸 해가지고 오늘 차박을 하려고 합니다.
네, 토니 happy birthday.
아니, 조카, 아미자, 후.
와, 후! 토니 말 진짜 잘합니다 이제. 아, 구독자님들 근데 시간 진짜 빨리 가지 않습니까? 어? 토니 태어난 지 <laughs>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얘기하지 마. 너무 날 것 같아.
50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무튼 저번에 차박할 때는 저희가 강원도에 가지 않았습니까? 강원도 말고 오늘은 강화도에 갑니다. 강화도. 또 강화도에 괜찮은 펜션이 있더라고요. 거기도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또 애들 놀 곳도 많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강화도에서 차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소피아, 오늘 이거 차박 설치하는 거 좀 도와줘야 돼.
네. 알겠어.
왜 이렇게 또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졸려? 좀 자. 우리 새끼들.
근데 도대체 왜 차박 가야 되는지.
애들이 좋아하잖아.
나 싫어.
그리고 매트 저거 뭐야, 카니발 매트, 어?
침대 있는데.
중고로 20만원인가 주고 샀는데 저거 빨리 뽕 뽑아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 얼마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한 18만원인가 20만원 주고 샀잖아.
중고로 20만 원이었어? 그때 새거 얼마인데 그러면은?
새거 비싸. 30만원 하지. 예.
와.
저번 차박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차박 매트를 제가 한 20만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당근에서. 근데 한 번밖에 안 썼잖아요. 한 4번 해야지 이제 본전은 뽑았어. <laughs> 한 4번 더 차박해야 됩니다. 그래서.
와.
어? 왜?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불편해.
뭘 불편해? 내가 차에서 내가 때릴 때리고 다 자는구만.
난 어릴 때 엄마 아빠랑 그 캠핑 많이 갔는데 얼마나 싫었는지 불편했어.
My voice, my voice.
아니 솔직히 저번에 차박했을 때 자는 게 불편하긴 했지만 그래도 애들이랑 이렇게 좋은 추억 쌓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좀 감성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나쁘지 않았다 사실.
조회수 잘 나와서 그런 거야.
<laughs> 그것도 그렇고. <laughs> 왜? 조회수 안 나왔으면은 마지막이었나요?
안 갔을 텐데.
<laughs> 인생이 유튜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laughs> 애들이 좋아하니까 가는 거지. 맞아 아니야 소피아?
맞아.
아빠가 유튜브 찍으려고 가는 거야?
아니?
어? 너네들이랑 놀려고 하는 거지.
그래.
우리 Sophia family 남정네들은 다 뻗었습니다. 우리 막둥이,
300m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우리 잘생긴 2호
잠시 후 노후경유차
레오 도착?
레오도 뻗었어.
운행 제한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뻗었다고 하니까 눈 뜨는데 <laughs> 잘랑말랑. 됐다. 우와.
이야, 넓은데? 짜잔. 오늘의 저희 차박지입니다. 오늘 토니 생일이라서 맞춤형 숙소를 구했습니다. 저랑 와이프는 남한테 피해주는 걸 정말로 극혐하거든요. 그래서 강화도에 있는 독채를 예약을 해가지고 와이프랑 토니는 방에서 자고
아니, 여기.
응.
저희 5명이 다 차에서 잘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번처럼 똑같이 저랑 소피아랑 레오는 차에서 자고 토니랑 와이프는 이제 방에서 편안하게 자라고 이렇게 독채 펜션을 구했습니다. <laughs> 지금 토니 신났습니다.
네가 해야지, 레오.
<laughs> 올라가 보자. 우와,
상어!
상어! 우와, 상어다.
안 죽어.
우와, 이거 뭐야?
와, 엄마 왜 안 죽어? 없어.
어?
엄마 그 모기 왜 안 죽어?
<laughs> 헬리콥터.
헬리콥터로.
<laughs> 아유, 헬리콥터 발음이 안 되니까 콥터 콥터 이럽니다. 아유. 나는 차박 준비하러 간다. 웬 고양이 한 마리가 있지? 냐옹 냐옹 냐옹. 배고픈가? 어우, 왜 이렇게 친근해. 아, 계속 따라다닙니다. 그만 좀 따라다녀. 에휴, 다래끼. 아, 근데 그보다 차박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늘이 있으니까 이쪽이 낫지 않겠습니까, 부장님들? 아니면은 이쪽? 이렇게? 뒷산을 배경으로 이렇게 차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이랑 똑같습니다. 이 카시트 3개를 다 뺀 다음에 카시트를 다 눕히고 매트를 설치해야 됩니다. 소피아! 소피아! 소피아를 부르니까 이 고양이가 <laughs> 대답을 하는데? 어? 아, 이놈 아까 괜히 친한 척한 것 같습니다. 계속 따라다닙니다. 아우. 소피아! 씨, 어이가 없네?
왜?
아빠 안 도와주냐?
도와주려고 했어.
아빠가 아래에서 한 10번 불렀어.
안 들렸어.
<laughs> 안 들려다고?
아, 도와주면 되잖아. 아래 가서.
<laughs> 알았어. 왜 화를 내? 이야, 소피아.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저한테 오히려 화를 냅니다. 화를 내. 아. 자, 아빠 카메라 하나 들어서 좀 찍어줘. <laughs> 떨어뜨리지 말고.
어디? 응?
아빠 열심히 하는 거 나와?
어?
어. 아빠 잘 담아.
응?
아빠 최고야, 아니야?
최고야.
이 카니발 차박이 은근히 이 일이 많습니다. 우리 귀염댕이.
빠빠.
<laughs> 아, 토니 너무 귀여워 죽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아빠 이게 왜 있어?
이야. 뭐다? <laughs> 애교 부리는 거 보세요. 우와, 포크레인.
아빠 가자.
어?
가자.
아, 가자.
잡아.
레오 빨리 와. 어, 고양이 또 넣었다. <laughs> 이놈 웃긴다.
So friendly.
어어.
아이고. 어머.
귀여워.
귀여워.
고양이 한 번만. 그렇게 누르면 안 돼.
아, 좋아해.
착해.
할게요.
아, 그래 하는 거야.
아, 그래? 오늘 이 고양이 이름 붙여주자. 오늘 유튜브 하루 등장하는 등장인물이니까. <laughs>
그럼 나는 초코.
어? 초코? 그래, 초코.
저거?
어.
왜
그냥 이름 바꿀래. 키토.
끼토. <laughs> 말이지 끼토.
기도 뭐야?
<laughs> 어? 뭐요? 히토?
아, 키토.
아, 키토?
키토야, 엄마 봐서.
아니, 이게 개고생 뭐하러.
애기 고양이?
어?
그냥 방이는데 그냥 방에서 자면 되는데.
아, 애들이 하고 싶다잖아. 나도 하고 싶어서 하냐?
What is 기도? 기도 뭐야?
아, 왜?
일본 이름인가?
<laughs>
기도?
일본 매국노 이름인데? <laughs> 기토 히로부미.
기도.
<laughs> 어?
아니, 히도 아니고 기도래.
기토 히로부미 그 매국노 아니? 아니, 매국노래. 걔 아니야?
토토는? 토토.
토토? <laughs> 아빠 안 좋은 추억 있는데?
토토 안 돼?
<laughs> 어? 와, 오래 걸립니다, 고자님들.
아, 왜 안 나와?
하고 있는 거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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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만! 됐어. 너무 빵빵해.
자, 토니 올라가봐. <laughs>
예! 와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토니까지? 토니? <laughs> 오늘 아빠랑 여기서 잘 사람.
저요! 저요!
<laughs> 토니까지 저요. <laughs>
<laughs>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숨 자고 이제 저녁 준비하려고 합니다. 야, 오늘 토니 생일이라고 우리 폴라구씨 또 열심히 생일 파티 준비하고 있습니다.
You're gonna put the fire in the forest.
어, 왜 이렇게 어렵냐? 불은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네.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이제? 아, 제가 서울 촌놈이라서 이런 거 할 줄 모릅니다. 잘. 유튜버 기억 붙였습니다. 오늘의 요리는
고기!
짜잔!
고기다.
등갈비 구이입니다. 오늘은 등갈비. 토토 지금 벌써 옆에서 지금 좀 하나 건져 얻어먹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응?
왜?
오늘 토토 유튜브 분량 좀 몇 분 채워줬으니까 서비스 좀 줘야, <laughs> 출연료 좀 줘야지.
저희가 등갈비 오늘 준비했거든요. 진짜 죽여줍니다. 야, 이 고양이 보세요, 보조님들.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토니 냠냠 줄 거야? 어? 아, 맛있겠다. 자, 토니, 푸푸해서 먹어요. 푸푸 뜨거워. 오케이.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밖에서 사 먹으려고 하면 진짜 비싸잖아요, 등갈비.
응.
레오가 처음 먹네.
맛있어.
<laughs> 야, 이렇게 보니까 니네 진짜 우리가 많이 낳긴 많이 낳았다.
에.
<laughs> 1, 2, 3. 어때? 맛있어?
그리스 생각난다.
그리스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이게 국내산 등갈비를 샀습니다, 그지? 토니 봐봐, 신나게 주워 먹는 거. 죽여줘?
아빠 왜 고양이한테 안 줘, 고기?
우리 먹기도 바쁜데 지금 고양이까지 챙겨주네, 엄마 아빠가.
남으면 그냥 줄 거야.
맛있어.
레오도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식어.
응?
최고.
식어.
최고. <laughs>
최고래.
나
야, 토니야, 최고 너 들었어?
볼 잡아먹어.
최고. <laughs> 최고. <laughs>
마마, 때렸어 하더니.
볼 바이바이. 넌 먹어야지.
빠빠야.
빠빠이. 놀고 싶게.
나도 놀고 싶다. 안 돼, 밥 먹고 놀아야 돼.
그래. 이게 말 안 들으면 차박 안 한다. 근데 삼겹살보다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삼겹살 별로야.
응? 왜?
삼겹살 별로야.
우리 새끼들 <clears throat> 많이 컸다, 우리 새끼들.
이리 와, 밥 먹고 놀자.
토니도 일로와. 토니는 다 먹으면 이렇게 온다니까 혼자.
내려. 아빠, 아빠.
고기. <laughs> 토니 보세요. 고기 한 입 먹고 가는 것도. 니네랑 먹방 찍으려면 니네 더 커야겠다. 아우, 정신없어, 정신없어. 어? 아빠 이거 편집 어떻게 하냐?
왜?
어? 아우, 이제 애들 먹이고 저희 먹습니다.
야마스.
건배.
아, 하지 말라고.
아, 근데 이렇게 애들이랑 나오니까 좋다. 피곤하긴 한데.
하나도 안 좋아.
어?
하나도 안 좋아.
나도.
<laughs> 피곤해 죽겠습니다, 구독자님들.
레오니델라도.
레오 한 입 더 먹고 가라. 넌 특별 관리 대상이야. 지금 토니가 레오보다 더 뚱뚱합니다. 15kg라고 했나? 그래서 지금 레오는 지금 특별 관리 대상입니다, 지금 저희의. 그래, 브라보. 야, 근데 어떻게 토니가 벌써 2살이냐?
일단 건강해서 좋아.
진짜 근데 누가 아프면은 진짜 힘들어. 애들 건강한 것만으로도 진짜 감사하게 살아야 돼. 근데 차박을 한번 해봐가지고 그런지 오늘 좀 원활하다. <laughs> 어?
이렇게 고무가 좋은데 침대 아니면 자기 싫어, 솔직히.
어. 우리 폴라코는 약간 호텔 스타일입니다. 호텔 스타일.
그거 당연한 거고.
<laughs> 어?
왜?
여기 좀 깔끔하잖아 그래도.
여기 깔끔한데 차에서 못 잔다고. 난 어릴 때 드라마 있어.
아니 솔직히 나도 지금 차에 자고 싶어서 자냐? 애들 좋으니까 하는 거지. 미안했어.
데이트하는 느낌인데.
어?
데이트하는 느낌인데.
좋아? <laughs> 좋아?
아.
야, 근데 아까 레오, 소피아, 허니, 토니 이렇게 앉아있는데 화면이 꽉 차.
응. 응.
<laughs> 어? 애들이 이제 어릴 때는 앵글에 다 이렇게 담겼는데 이제 애들이 크니까 안 담겨 이제. 응?
응.
하나에.
애들 많으면 좋지. 정신 없지만.
애들이 좀 더 커야지 뭔가 제대로 좀 찍지. 아, 지금 정신없어.
그럼 누구랑 잔다고 그러지?
소피아, 레오. 근데 제가 지금 느낌이 안 좋습니다, 구독자님들.
소피아 할래요?
토니가 이제 좀 약간 뇌가 좀 컸거든요. 생각을 좀 합니다 요즘. <laughs> 근데 분명히 저랑 소피아랑 레오랑 자고 있는 거 보고 있으면은 100% 꼬장. <laughs> 맞아 아니야? 어? 100% 꼬장 부린다. 자기도 잔다고 간다고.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응? 제가 보기엔 100% 꼬장입니다.
나는 뭐 이렇게 간식처럼 느끼지 이거?
응? 맛을 좀 표현하자면 담백해. 삼겹살처럼 느끼하지가 않아. 원래 삼겹살 좀 많이 먹으면 느끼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느끼한 맛이 없고 담백하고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그리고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laughs> 까꿍! 보십시오. 어? 입 먹고 싶다고 지금 아 하는 거. <laughs> 먹고 또 간다. <laughs> 이 뚱땡이 계속 아빠 따라다니는 게 불안합니다. <laughs> 어? 자, 아빠랑 잘 살아 차에서.
저요!
아빠랑 잘 살아 가자.
아니 다 간다고?
뭐?
다 간다고?
토니는 안 되지. <laughs> 아, 구독자님들 큰일 났습니다. 알았어.
아빠 토니!
아우.
<laughs>
<laughs> 토니도 지금 차에서 자고 싶다고 꼬장 부립니다. 아, 진짜.
잘 거야? 응. 아빠 토니랑 같이 갈 거야?
어?
자자.
알았어. 아, 진짜 아빠 오늘 큰일 났다.
자, 굿나잇. 여기 자세요. 자.
이 좁은 데서 4명 어떻게 삽니까? 와, 제가 오늘 차박하러 가면서도 약간 생각했거든요. <laughs> 설마 여기서 4명을 <laughs> 자는 거 아닌가. <laughs> 이제 레오 배달 갑니다.
예!
자,
자기
<laughs>
다 같이 산다고?
다 같이 자야지.
진심이야 지금?
지금 볼라고 행복해 보입니다. <laughs> 아빠도 들어가자. 아, 아이고, 아이고.
나 여기, 나 레오 옆에. 토니 여기.
토니 누워봐봐.
소피아 옆에.
여기 토니 누워. 야, 너희 엄마 오늘 혼자서 편하게 잠자겠는데?
아, 이게 인생이지. 개굴 개굴. 아.
내일 아침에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일단 차박은 차박이니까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들 잘 자세요. 선생님들 잘 자세요.
아. 우리 공주 잘 잤어? 아빠 차박 못하겠다 이제.
왜?
못 잤어.
아, 잤잖아.
뭐 진짜 못 잤어. 토니 보세요. 어제 얼마나 밤에 뒤척였는지. 레오는 어디 갔냐?
엄마한테
레오, 우리 아들 잘 잤어?
눈 떴어?
토니 살아있어? 아, 살아있어. <laughs> 토니 잘 잤어요? 어? 니때 어제 잠 못 잤다 아빠.
이야!
제가 잠을 못 잔 이유가 있습니다. 질식할까봐 제가 창문을 조금 열어놨거든요. 근데 찬바람이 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밤에 애들 감기 걸릴까봐 계속 일어나가지고 이불 덮어주고 이래가지고 내가 잠을 못 잤다니까.
아, 혼자 자는데 엄청 좋았어. <laughs>
나 차에서 개고생하고 있는데. <laughs> 오늘부터는 오늘 Sophia family 차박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콕콕콕 아이 성장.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Tony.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별거다 별거다.
땡겨줘. 후!
브라보!
브라보! 박수!